갱년기가 되고 폐경이 되면 정말 드라마틱하게 나빠지는 거는 맞아요. 이렇게 폐경을 앞당기게 되는 거의 가장 큰 원인은요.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의사 황인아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폐경을 늦출 수 있는 음식들, 폐경을 좀 늦게 찾아오게, 갱년기 증상을 좀 완화할 수 있는 그런 음식들에 대해서 좀 자세한 설명을 드렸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어떻게 하면 갱년기가 빨리 찾아오게 되는지, 어떤 습관들이 내 폐경을 앞당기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다들 이제 갱년기가 되면 증상이 생기는 것도 두렵고요. 갑자기 늙을까봐 걱정도 되고요. 성생활이 나빠질까봐 이런 것도 걱정을 많이 하시죠. 그런데 이런 모든 팩터에 대해서 갱년기가 되고 폐경이 되면 정말 드라마틱하게 나빠지는 거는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빨리 치료를 시작하자고 하는 거죠. 이렇게 폐경을 앞당기게 되는 거의 가장 큰 원인은요. 첫 번째 단일 팩터로 가장 큰 거는 담배입니다. 흡연을 하시는 분들이 폐경이 빨리 찾아와요. 안 하시는 분들이랑 비교를 했을 때 통계적으로 한 2년 정도가 당겨집니다. 다른 모든 요인들보다 이 흡연의 요인이 가장 커요. 내가 뭐 술을 마실까 담배를 필까 둘 다 몸에 안 좋겠지만 담배를 먼저 끊는 것이 여성 건강에는 더 좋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담배는 사실 백해 무익하잖아요. 그러니까 안 피셨으면 좋겠는데 담배가 그냥 직관적으로 나빠지는 거는요. 저희가 이제 산부인과에서 봤을 때는 폐경이 되지 않은 분들도 담배 피시는 분들은 질건조증이 그렇게 많아요. 질건조는요, 성감의 저하, 그리고 질염, 방광염 이런 거랑 직접적으로 연관이 됩니다. 그런 면에서 굉장히 취약할 수 있고요. 질건조가 진행이 되면 질에서 냄새가 많이 나요. 우리 입안이 건조하면 입냄새가 많이 나는 것처럼 질 안도 촉촉하게 유지가 돼야 되는데 건조하면 냄새가 납니다. 그래서 반복적인 질세척이나 이런 것들을 하시면서 더 나쁘게 만들어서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흡연은 질 건강에도 좋지 않고 폐경도 일찍 오게 만들고 피부도 뭔가 건조하고 푸석푸석해지잖아요. 그래서 담배는 정말 백해무익하다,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난소의 기능을 직접적으로 떨어뜨리는 요인이 됩니다. 여자들은 내가 배란할 것들을 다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어요. 남자들은 매달 계속 만들죠. 정자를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여자는 난자 정해진 거 가지고 쓰는 거예요. 요거 아껴 써야겠죠. 하나도 이제 손상되는 거 없이 잘 배란을 시켜야 되겠죠. 그런 과정에서 이제 흡연이 굉장히 나쁜 영향을 준다는 거고요. 그리고 식습관으로서 안 좋은 거는 가당 음료 이런 거 드시는 게 굉장히 안 좋아요. 당이 너무 올라간 음식들 이런 것들을 드시면 인슐린 저항성이랑 연관도 되고요. 그러면서 난소 기능이 떨어지거나 폐경이 일찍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가당 음료라 하는 거는 주스나 콜라, 탄산음료뿐만이 아니라 주스도 당이 굉장히 많아요. 그거를 인지하고 계셔야 되고요. 커피를 마셔도 바닐라 라떼 좋아해 이런 분들, 이런 경우에는 커피 단독으로 드시는 거 비해서 라떼 종류, 거기다가 또 시럽도 들어간 종류를 드시면 좋지 않겠죠. 저 이거 보고 뜨끔했는데요. 커피는 단맛에 먹는 사람들 많잖아요. 제가 자꾸 먹지 말라고 얘기하는 믹스커피, 우리 힘의 원천이지만 결국에 난소 건강에는 나쁘다라는 걸 아셨으면 좋겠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1년에서 1.5년 정도 폐경을 앞당긴다고 합니다. 가당 음료를 제가 먼저 말씀드리는 이유는 음료 형태로 섭취를 하게 되면 당이 흡수되는 속도가 너무 빨라요. 혈당 스파이크라고 하죠. 요새 많이 얘기하는 용어인데요. 혈당이 급속도로 갑자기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은 몸에 더 좋지 않아요. 식사로 아니면 간식으로 섭취하는 것보다 음료가 제일 좋지 않고요. 그렇다고 다른 것들은 괜찮냐 하면 그런 건 아니에요. 당이 많이 들어간 디저트류 같은 것들 있죠. 저도 너무 좋아하는데 케이크라든지 설탕이 많이 들어간 그런 과자 종류, 이런 것들을 드시면 좋지 않다. 무조건 금지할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나의 식습관이 대부분 이걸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한다면 개선의 여지는 있겠죠. 좀 고치시는 게 좋고요. 또 한 가지 원인으로 얘기하는 게 가공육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이런 것들은 그냥 육류죠. 고기 종류고요. 가공육은요, 얘들을 가공해서 만들어낸 제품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햄이나 소세지, 베이컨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이 가공육입니다. 이런 것들의 경우는 이 육류를 프로세싱하는 과정에서 들어가는 첨가물들이 있어요. 질산염이라든지 방부제 같은 거, 이런 것들이 들어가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나쁜 영향을 준다고 해요. 그래서 가공육을 너무 많이 섭취하는 거, 이것도 좋지 않습니다. 이것도 1년 정도 폐경을 앞당긴다고 얘기를 합니다. 또 우리가 매일 마시는 커피, 어떤 데서는 한 잔 정도는 좋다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섭취를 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요즘은 커피를 그냥 물처럼 마시잖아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냥 보리차처럼 마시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너무 과도한 수준이 됐을 때는 나쁠 수 있습니다. 일상적으로 우리가 한 잔 정도, 하루 한 잔, 두 잔 범위 내에서 커피 드시는 거 큰 문제가 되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내가 커피를 너무 많이 섭취를 한다라든지 커피 외에 또 고카페인 음료들 같은 거 있죠. 그런 것들이 너무 자주 섭취가 된다라고 했을 때는 내가 각성을 위해서는 당장에 잠깐 좋을 수는 있지만 이후에 수면도 안 좋게 만들고요. 이게 효과가 떨어졌을 때 굉장히 피로감을 많이 느끼죠. 전반적인 건강을 위해서는 너무 많이 섭취하는 거는 안 하시는 게 좋죠. 적당량의 카페인은 문제되지 않지만 너무 많이 드시지는 마셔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우리 임신 중에도 하루에 커피 한 잔 정도는 괜찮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겠지만 내가 과도하게 섭취를 하고 있다면 좀 줄여보시면 난소 건강에 좀 더 도움이 될 거고요. 그리고 음주도 그렇습니다. 음주 적당량 드시는 거는 괜찮아요. 그렇지만 음주도 너무 과도하게 됐을 때는 이게 간에도 영향을 주고 난소에도 영향을 주죠. 그래서 간 독성, 난소에도 독성을 유발할 수 있어요. 이게 알코올이라 하는 거는 일단은 독소잖아요. 그래서 몸에 좋은 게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간에서 얼마나 해독을 잘 해주냐 문제인데요. 해독이 잘 되는 분들은 그렇게 이제 힘들다고 느끼지 않으실 수 있겠지만 그거는 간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있어서입니다. 간이 다른 할 일도 많아요. 그런데 이 알코올을 해독하는데 너무 에너지를 많이 쓰게 되면 얘도 지칩니다. 나이 들수록 기능도 떨어지죠. 그러니까 알코올의 섭취는 너무 좋아하신다면 뭐 한두 잔 정도는 어울리면서 하실 수 있겠지만 내가 정말 과도하게 <laughs> 필름이 끊길 정도로 드시는 거는 자제를 하셔야겠죠. 그리고 일반적인 상황에서 많이 생각하는 게 스트레스 요인인 거죠. 스트레스가 많은 경우, 수면이 잘 되지 않을 때, 내가 잠을 제대로 못 자고 피로 회복을 할 수가 없다라고 한다면 전반적인 몸 상태가 나빠져요. 난소만 나빠지는 게 아니고. 제가 늘 강조를 드리는 게 갱년기 치료에서도 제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수면입니다. 잠을 잘 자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잠을 잘 주무시면요, 의외로 다른 증상들이 같이 좋아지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일단은 잠을 잘 잘 수 있게 하자라는 게 치료의 핵심입니다. 잠을 자는데 여러 가지 방해 요인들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스트레스 같은 것들 뭐 물론 영향을 줄 거고, 밤에 소변 자꾸 보러 가시는 것도 문제가 되죠. 그래서 이제 소변을 자주 보러 가는 것을 줄이도록 그런 치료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체중이 너무 늘어나신 분들, 수면 중에 무호흡이 와요. 자다가 코를 많이 고시는 분들 있죠. 이거는 체중이 늘어날수록 가능성이 높아지거든요. 남자분들한테 좀 더 많고요. 목이 짧고 굵을수록 더 많습니다. 어쨌거나 내가 자는 동안 숨이 딱 멈춰지는 거예요. 그 동안에는 뇌로도 그렇고 내 몸에 꼭 산소가 가야 하는 이런 부분들에 산소를 보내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 이제 수면 후에 굉장히 피로감이 듭니다. 제대로 잤다는 생각이 들지가 않고 개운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교정하기 위해서 체중 감량이라든지 식습관 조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권유를 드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결국 갱년기 여성들한테 중요한 거는 열감이죠. 열감이 심해지고 땀이 많이 나고 온도가 올랐다 내렸다를 하면서 내가 자다가 자꾸 깨, 그리고 깨서 잠들지 못하는 경우 굉장히 많거든요. 이런 것들을 잘 조절해서 잠을 잘 주무시게 해드리면 많은 증상들이 같이 좋아지는 경우가 있어요. 잠을 잘 못 자고 스트레스 심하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명상도 권유를 합니다. 명상이 굉장히 막 거창하게 보이고 막 대단한 것 같고 약간 사기 같기도 하거든요. 저걸 해서 뭐가 좋아지겠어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명상 앱 같은 거 있잖아요. 저는 해외 앱을 사용하긴 하는데 캄이라는 그런 앱을 써요. 그게 한국어 버전도 있더라고요. 5분 10분 정도 눈 감고 앉아서 시간 들이면 되는 거니까 내가 수면에 영향이 많고 스트레스가 많고 감정 기복이 심하다 이런 분들은 내가 스스로 명상하기는 좀 힘들잖아요. 명상에 대한 경험이 없으시면 가이드가 있는 명상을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거든요. 제가 쓰는 캄 같은 앱을 사용을 하셔서 명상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거예요. 내 마음도 좀 조절을 하고요. 스트레스 레벨을 좀 낮추게 되면 수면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좋아지고 난소 기능이 갑자기 나빠지는 거 이런 것들도 막을 수가 있어요. 제가 말씀드렸던 요인들, 뭐 흡연이라든지 가당 음료, 당이 높은 간식 같은 거 섭취하시는 거, 과도한 카페인이나 알코올, 그리고 가공육 이런 것들을 다 합친 생활을 한다면 각각의 요소마다 뭐 1년, 1.5년 뭐 이렇잖아요. 그런 것들이 다 합쳐지게 되면 나는 너무 당겨진 폐경을 맞이할 수도 있어요. 말씀드렸다시피 30대 후반부터는 여성 호르몬이 떨어집니다. 40대에 내가 생리를 하고 있더라도 여성 호르몬이 충분하지 않은 상태일 수 있어요. 생리는 멀쩡하게 하는데 갱년기 증상 이상하게 겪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런 분들은 생활 습관을 잘 점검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런 것들을 조금 개선을 하고 함으로써 최종적인 폐경 시기도 너무 당기지 않을 수 있게 될 거고, 지금 갱년기 증상이 있다면 그런 것들을 좀 조절하는 데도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오늘은 폐경을 앞당기는 나쁜 습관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이런 것들 잘 피해 나가시고, 내가 너무 좋아하는 어떤 것이 있다 하더라도 약간은 자제해야지, 조절해야지, 콜라 같은 거, <laughs> 커피 같은 거 조금은 줄여보시는 거를 권유를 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바이바이.